네, 안녕하세요. 숲마실 TV입니다. 오늘은 우리 산하에서 사시사철 부른 솔잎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잎은 효능으로서는 니코틴 해독이 상당히 좋습니다. 담배에서는 타르, 니코틴으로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유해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니코틴을 해독하는데 솔잎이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흡연자나 간접 흡연을 경험하는 비흡연자들에게도 니코틴을 해독하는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솔잎이 기관지 건강을 항상 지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솔잎의 효능으로서는 자양강장에 상당히 좋습니다. 예로부터 솔잎차는 자양강장에 좋은 효과를 가진 강장 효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섭취를 하였는데요. 특히 스트레스나 피곤함이 쌓였을 때 그런 피곤함을 풀어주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인병으로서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혈관 건강이 상당히 좋습니다. 솔잎차 속에는 다양한 무기질과 비타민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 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고혈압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솔잎의 효능으로서는 노화 방지이죠. 솔잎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분들이 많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항산화 효과를 가지는 성분들은 몸속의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죠. 그래서 신체의 노화를 방지를 해주고 또한 늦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대적으로 피부 노화도 상당히 좋다는 얘기죠. 피부 노화 방지에도 상당히 좋고 피부가 좋아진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솔잎의 효능으로서는 신경통 완화, 천식 개선, 항암 효과, 당뇨 예방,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겨울철에 여러분도 솔잎을 복용하셔서 성인병 예방 및 기타 질환으로부터 예방하시기 바라고요. 솔잎은 차로 마시기도 하고 또한 추출을 해서 이렇게 액으로 마시기도 합니다만은 특히 겨울철에는 솔잎을 건조해서 녹차처럼 이렇게 차로 마시는 것이 상당히 좋겠죠. 오늘은 우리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솔잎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